먼저 오늘의 상담 주제는 내 호적에 있는 남의 아이입니다. 얼마 전에 20살 젊은 남자가 방송에 출연해서 말했습니다. 이제 결혼을 하고 첫째 아이를 출생을 했는데 나랑 너무 닮지가 않았다. 그래서 유전자 검사를 했다고 합니다. 유전자 검사를 했더니 역시나 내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하자고 하니 아내는 가출해버렸습니다. 아내가 가출하자 어찌할 바를 모르고 가만히 있다가 군대를 갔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아내는 또 둘째를 출산을 했습니다. 남편이 군대에 있는데 출생을 했다니 역시나 내 아이가 아닌 것이죠. 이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법률 문제에 궁금증을 가지셨다고 합니다.
배우자가 연락이 두절되면 이혼 소송을 못하나요?
협의이혼은 못하시겠지만 이혼 소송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것은 상대방이 가출을 했는데 어떻게 송달을 하냐라는 부분이시겠죠. 먼저 여러분들은 그 배우자가 등록된 주소지로 송달을 보내실 것입니다. 그럼 당연히 가출을 했으니 서류는 반송되어 오겠죠. 자, 그러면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법원에 사실조회 신청을 하게 됩니다. 배우자의 다른 가족이나 형제 자매들에게 지금 배우자가 어디 있는지를 알려달라는 그런 요청을 하시게 되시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 가족들 역시 배우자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법원은 마지막으로 공시송달이라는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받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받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라는 것을 법원이 이제 게시를 하는 겁니다.
소장을 보냈다 쳐도 배우자가 답변이 없을 텐데 답변이 없으면 이혼이 안 되는 것 아닌가요?
자, 답변이 없으면 이혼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혼이 쉽게 되는 것입니다. 답변은 한 달 이내에 답변을 반드시 보내야 됩니다. 그럼 내가 한 달 이내에 답변을 보내지 않았다. 그런 경우에는 소송을 시작한 사람, 소장을 보낸 사람이 얘기한 대로 인정하는 게 되기 때문에 그대로 승소하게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사연에서는 이혼을 소장을 보낸 원고가 승소하게 되시는 것이죠.
실제 친자가 아닌데 친권 양육권을 다투게 되면 억울할 것 같습니다. 가족관계를 정정할 수 있는 소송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아내가 이제 혼인 중에 임신한 자녀는 그 당시에 남편이 친생의 추정을 받게 됩니다.
그럼 이런 친생추정에 예외가 있느냐? 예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동서의 결호로 서로가 이제 함께할 수 없음이 명백할 때는 친생추정을 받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런 친생추정 왜 구별을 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친생추정을 받는 경우에는 여기에서 남편이 내 아이가 아니다 라고 부정하고 싶을 때는 친생부인의 소라는 것을 해야 됩니다. 내 친생자가 아니다, 부인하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친생부인의 소는 내 친자가 아니었음을 알았을 때부터 2년 이내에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친생추정의 예외에 적용되는 분들이 있죠. 동서의 결호로 내 친생자가 아님이 확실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친생부인의 소가 아니라 친생자 부존재 확인의 소송을 통해서 내 친자가 아님을 다투게 됩니다. 이 소송에서는 2년이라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더 유리하다고 보실 수도 있겠죠. 이런 부분에서 소송의 종류가 달라지기 때문에 친생추정을 받느냐 아니면 친생추정의 예외이냐가 구별점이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혼인 중 임신이라 하더라도 사연과 같이 부인이 가출하여 연락이 두절된 상태에서 출산한 아이도 친생자로 추정하나요?
이런 사연처럼 이제 가출을 해서 연락 두절된 상태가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친생추정의 예외입니다. 이제 대법원은 장기간 해외에 남편이 떠나가 있었다든지 아니면 사실상 별거로, 사실상 이혼 상태로 아주 오랜 기간 떨어져 있어서 아이를 가질 수 없음이 명백한 경우에는 이제 동서의 결여가 외관상 명백한 경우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친생추정의 예외가 되는 거겠죠. 따라서 2년의 그 제척기간도 적용을 받지 않게 됩니다. 오늘 질문드린 답변 다 이해되셨나요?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대방이 가출한 경우에도 우리는 이혼 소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송달도 역시 상대방이 반송되어 오더라도 우리가 공시송달이라는 제도로 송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답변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우리는 지는 것이 아니라 이기는 것입니다. 자, 역시나 우리가 상대방과 오래도록 떨어져 있어서 친생자가 아니다 라고 예외를 주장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친생자 부존재 확인 소송을 통해서 제척기간에 제한 없이 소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 잘 이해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